작가는 확인했니?
당연하죠.
아, 잘했다, 예!
<laughs>
<laughs> 오늘 살도 행복하구나. 화목한 가정이구나. 같이 놀자꾸나. 같이 놀자꾸나.
어머니.
같이 놀자꾸나.
<laughs> 네, 행복한 며느리 되시고 사랑받는 며느리 되세요. 2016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와 함께 대박나세요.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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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아니, 너가 시집 와가지고 도대체 하는 게 뭐야? 뭐 설날에 만두를 빚기를 해, 뭐 떡을 탈절기를 해. 뭘 칭찬할 게 있다고?
서연의 타운 쇼핑. Hello guys. 천상여자 문서연의 타운 쇼핑. 무궁화 홈쇼핑의 타운 쇼핑 카운셀러 문서연입니다. 옆집 언니, 누나처럼 편안하게 쇼핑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한테 조언을 들어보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천상여자 문서연의 타운 쇼핑. 천상여자 문서연의 타운 쇼핑. Hello guys. 천상여자 문서연의 타운 쇼핑. 무궁화 홈쇼핑의 타운쇼핑 카운셀러 문서연입니다. 옆집 언니, 누나처럼 편안하게 쇼핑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한테 조언을 들어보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천상여자 문서연의 타운 쇼핑. 천상여자 문서연의 타운 쇼핑. Hello guys. 천상여자 문서연의 타운 쇼핑. 무궁화 홈쇼핑의 타운쇼핑 카운셀러 문서연입니다. 옆집 언니, 누나처럼 편안하게 쇼핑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한테 조언을 들어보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천상여자 문서연의 타운 쇼핑. 천상여자 문서연의 타운 쇼핑. Hello guys. 천상여자 문서연의 타운 쇼핑. 무궁화 홈쇼핑의 타운쇼핑 카운셀러 문서연입니다. 옆집 언니, 누나처럼 편안하게 쇼핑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한테 조언을 들어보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천상여자 문서연의 타운 쇼핑. 천상여자 문서연의 타운 쇼핑. Hello guys. 천상여자 문서연의 타운 쇼핑. 무궁화 홈쇼핑의 타운쇼핑 카운셀러 문서연입니다. 옆집 언니, 누나처럼 편안하게 쇼핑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한테 조언을 들어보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천상여자 문서연의 타운 쇼핑. 천상여자 문서연의 타운 쇼핑.
Hello guys. 천상여자 문서연의 카운쇼핑. 무궁화 홈쇼핑의 카운쇼핑 카운셀러 문서연입니다. 옆집 언니, 누나처럼 편안하게 쇼핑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한테 조언을 들어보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천상여자 문서연의 카운쇼핑. 천상여자 문서연의 카운쇼핑. Hello guys. 천상여자 문서연의 카운쇼핑. 무궁화 홈쇼핑의 카운쇼핑 카운셀러 문서연입니다. 옆집 언니, 누나처럼 편안하게 쇼핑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한테 조언을 들어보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천상여자 문서연의 카운쇼핑. 천상여자 문서연의 카운쇼핑. Hello guys. 천상여자 문서연의 카운쇼핑. 무궁화 홈쇼핑의 카운쇼핑 카운셀러 문서연입니다. 옆집 언니, 누나처럼 편안하게 쇼핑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한테 조언을 들어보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천상여자 문서연의 카운쇼핑. 천상여자 문서연의 카운쇼핑. Hello guys. 천상여자 문서연의 카운쇼핑. 무궁화 홈쇼핑의 카운쇼핑 카운셀러 문서연입니다. 옆집 언니, 누나처럼 편안하게 쇼핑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한테 조언을 들어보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천상여자 문서연의 카운쇼핑. 천상여자 문서연의 카운쇼핑. Hello guys.